안녕하십니까, 돌을 아십니까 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님께서 보내주신 사진으로 돌 감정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화면에 나온 이 돌입니다. 전체적인 특징을 한번 살펴보자면 군데군데 이렇게 동그란 구멍이 나 있죠. 자, 살펴볼 것은 이 구멍이 왜 났을까 하는 것을 한번 알아볼 것이고요. 근데 이 구멍은 암석의 기질부하고는 좀 차이가 나 보입니다. 그러니까 암석이 생성되었을 때하고는 사실은 연관성이 없어 보이죠. 자, 그러면 암석을 한번 기질부를 한번 볼 거예요. 이쪽 부분하고 가다가 좀 뭔가 차이가 나죠, 여기는. 그리고 또 그래서 차이가 나는 부분 한번 그림을 그려보자면 이렇게 경계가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그러니까 이 지역을 A라 그러고 하면 여기도 A와 같은 기질이고 가운데 이 부분이 B라 하면 좀 차이가 나는 부분입니다. 어떤 차이가 나는지가 느껴지나요? 일단 A 부분에는 작은 광물 조각들이 있는 것 같아요. 작은 광물 조각. 하지만 B 지역은 보니까 광물 조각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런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고요. 다음 사진 한번 볼까요? 금방 앞에 돌을 위로 세운 모습입니다. 그래서 연결되는 것을 보면 이 지역이 이제 B고 나머지는 A겠죠. 자, A 부분에 기질의 모습이 잘 보이는데 하얀색의 길쭉길쭉한 것이 방향성이 어지럽게 막 마치 그 고슴도치 털난 것처럼, 가시털 난 것처럼 그렇게 되어 있는 것처럼 보여요. 흰색 광물이 길이가 좀 짤막하면서 길쭉한 이런 광물이 방향성이 뭐 일정한 것은 아닌 것 같고 이런 형식으로. 다음 사진을 보겠습니다. 다시 그 암석을 뒤로 돌린 것이네요. 이 부분이 가운데 부분이 좀 선명합니다. 그리고 여기와 여기는 기질이 같아 보이고요. 자, 앞에 봤던 사진에서 지금 체크친 부분 여기는 막대 모양의 흰색 광물이 방향성이 없이 막 이렇게 있는 것처럼 보였는데 이 가운데 B 부분은 광물 조각이 보이지 않죠. 그리고 또 여기서 관찰할 수 있는 부분이 여기에 흰색 광물 부분 말고 나머지 부분의 기질의 색하고 여기 A 지역의 기질의 색하고는 좀 비슷해 보입니다. 그죠? 자, 다음 사진을 보겠습니다. 좀 확대를 한 모습인데요. 흰색 광물이 짤막한 것들이 방향성을 약간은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이런 데는 방향성을 좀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이런 데 보면은 좀 방향성이 뭐 사라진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간에 길쭉한 하얀색 광물이 많이 보여요. 위에도 보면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기질은 약간 녹색기를 띠죠. 녹색에서 청색기를 띠는 그런 기질인데 여기에 흰 막대 모양 광물이 들어있습니다. 그죠? 그렇고 가운데 이 부분에는 광물이 없는 부분입니다. 다음 사진을 한번 보겠습니다. 두 번째 사진을 흑백으로 처리를 한 겁니다. 흑백으로 처리하고 약간 대비를 주었는데, 자, 이 부분에 이제 흰색 광물들이 방향성이 없이 그냥 어지럽게 널려 있는 그런 모습의 사진이죠. 다음 사진 한번 볼까요? 자, 앞에 사진을 좀 더 선명하게 약간 화상 처리를 했습니다. 역시 하얀색 광물들이 방향성 없이, 어찌 보면 방향성 있는 것 같기도 한데 뭐 결론적으로는 방향성이 없는 것이 맞겠네요. 아무튼 하얀색 광물이, 막대 모양의 광물이 매우 많습니다. 뭐 기질하고 이 막대 모양의 광물의 비율로 생각하자면 기질부가 좀 적어 보이고 막대 모양의 광물이 거의 한 80%는 차지하는 것 같아 보입니다. 이 암석은 무엇일까요? 한번 우리가 물음표를 던져놓고 일단 이 안에 동그란 이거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여기 하얀 것들도 막 묻어 있습니다. 그 구멍에는 다 그래요. 이 하얀 것들이 묻어 있습니다. 여기도 하얀 것들이 이렇게 묻어 있죠. 이 구멍에도 하얀 것들이 많이 묻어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 자, 일단 이 구멍의 정체부터 제가 이야기하겠습니다. 바닷가에 가보면 이런 돌들을 많이 볼 수 있어요. 자, 어떤 곳에 약간 뭐 움푹 파진 그런 돌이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요 위에는 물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자, 그러면 모래 알갱이나 이런 것들은 이런 움푹 파진 곳에 이렇게 있겠죠. 이런 곳에서 물살이 있는 곳에 이 흐름이 생기면 이 모래 알갱이들이 물살 따라서 밖으로 나올 수도 있지만은 그냥 이 안에서도 그냥 뺑뺑뺑 돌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이 모래 알갱이가 이 바닥을 깔아내 가지고 점점점 골이 이렇게 깊어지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쪼가리는 더 많아지고요. 이런 것들을 돌개구멍이라 합니다. 즉 암석이 어떤 침식작용을 받는데 물에다가 퇴적 입자 이것들의 상호작용에 의해서 그 침식하는 이런 구멍이 점점 점점 커진 겁니다. 그럼 앞에 있는 하얀 것은 무엇일까요? 저 하얀 것에 우리가 염산 같은 것을 뿌려보면은 매우 많은 거품입니다. 저 하얀 것은 이런 곳에 자랐던 뭐 굴이라든지 따개비 같은 거, 이런 해양생물, 고둥이라든지, 이 고둥 같은 것은 이동을 하니까 이런 고둥보다는 따개비, 뭐 거북손 등등의 굴 등등의 고착을 하고 있는 그런 해양생물의 껍질 같은 것이 붙어 있는 겁니다. 사실은 돌에 대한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뭐 이 정도로 대충 이야기를 하고요. 이제 실제로 돌 감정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화면에 있는 이 돌은 과연 어떤 돌일까요? 먼저 이 하얀색 광물의 정체부터 밝히겠습니다. 이것은 사장석이라는 광물입니다. 이 사장석에 대한 저 이전 영상이 있으니까 사장석에 대해서 알아보고 싶으면 위 카드 영상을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기질부는 색깔이 약간 녹색기를 띄어요. 자, 그래서 이 암석을 저는 판정해 보기를 안산암하고 안산반암하고 하나의 중간 정도 또는 안산반암 정도로 판정을 해 보겠습니다. 이 마그마 속에서 이거 식다 보면 사장석이라는 광물이 굉장히 많이 생성될 그 즈음에 아마 어떤 틈을 따라서 마그마가 올라온다면 이런 곳에서 사장석을 많이 포함한, 여기서 사장석 광물이 막 만들어지고 있는 중에 나왔으니까 이거를 많이 포함하고 그 다음에 요 마그마는 함께 식겠죠. 그래서 기질은 안산암인데 이 안산암 영역에 사장석 광물을 많이 포함한 그런 암석이 여기에 식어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안산반암이랍니다. 더불어서 아까 암석 사진을 보니까 가운데 부분은 그냥 기질만 있는 상태였죠. 그러니까 이것이 안산암이라고 이야기도 해도 될 정도의 기질이었고, 이 부분에는 사장석이 많이 있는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마그마 안에서 사장석이 매우 많이 결정화를 하고 있었는데 어떤 틈이 생겨가지고 거기서 마그마가 밖으로 나간단 말입니다. 나갈 때 이 가운데 부분은 이동 속도가 빠르니까 그냥 용융체 액체 상태인 마그마가 쭉 들어가고, 함께 옆에 딸려 가지고 올라간 것에는 광물질이 많은 부분이 딸려 올라간, 즉 여기서 이 틈을 메꿀 때 이렇게 분리가 돼 가지고 바깥 부분은 여기 생성된 광물질을 함께 많이 끌고 올라간 그런 부분이고, 이 가운데 부분으로는 그냥 용암, 요 안에 마그마 자체가 광물 결정을 많이 포함하고 있지 않은 마그마가 쑥 들어가 가지고 그렇게 해서 바깥 부분은 사장석이 많은 거, 안쪽 가운데 부분은 그냥 안산암의 기질만 돼 있는 부분이 되어서 식어서 만들어진 것이 아닌가. 그래서 그 부분 중에서 일부분 요만큼이 이만큼이 깨어져서 생성된 암석이라고 여겨집니다. 다시 큰 그림에 보면, 자, 여기에 기질 부분은 마그마가 그냥 쭉 들어오는 이런 부분이고, 함께 여기 들어오는 요 부분에는 흐름이 좀 느리니까 그냥 사장석 결정이 많은 그런 마그마 부분이 바깥 부분을 차지한 것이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이 전체의 암석 이름을 가지고는 안산암이라고 해야겠지만, 이 암석의 특징을 요 바깥의 부분 요것들 보면은 안산반암의 특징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함께 주신 사진은 이건데요.
이 사진을 보고 제가 바로 느낀 점은 이게 철로 이루어진 돌입니다. 철로 이루어진 야외에서 볼 수 있는 돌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자연 상태에서 나타나는 철광석이 있고, 두 번째는 이런 철광석을 과거에 제철을 한 흔적으로서 나타나는 철슬러지 같은 것도 산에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천연 철광석인지 아니면 철광석을 그 속에서 제철을 하고 남은 찌꺼기인지 이것은 좀 불분명합니다. 그것은 제가 이 표본을 직접 봐야 알 수 있는 그런 것이어서 사진만 가지고는 예단하여 이 암석 이게 철광석인지 철슬러지인지 제가 판단을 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또 이런 돌을 가지고 어떤 분들은 이것이 하늘에서 떨어진 운석이 아닌가 하고 문의를 해 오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운석은 아닌 것 같습니다. 여기에 이런 특징들을 봐가지고는 저는 이 철 슬러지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아주 강해요. 마찬가지 사진입니다. 구독자님께서 주신 사진과 비슷한 것을 제가 인터넷에서 검색을 해 보았는데요. 여기도 보면 하얀색 광물이 방향성 없이 늘어서 있는 모습 보이죠? 이런 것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른쪽 왼쪽 다 마찬가지. 이런 조직을 조면암질 조직이랍니다. 이 조면암질 조직은 안산암에서 잘 나타나는 조직입니다. 이 조면암이란 돌 자체가 안산암보다 포타슘, 이 칼륨이 좀 많은 안산암을 조면암이라 하죠. 그러니까 조면암이나 안산암이나 마그마에서 흘러가는 그런 점성이라든지 유동 그런 특성이 비슷해요. 우리나라에서는 이 조면암이 잘 나타나지 않죠. 대부분 화학 성분으로 봐서 안산암일 경우가 많으니까 조면암 같은 경우 일부 제주도나 울릉도 같은 데서 나타나기는 하지만은 내륙에서는 조면암이 잘 안 나타나니까 조면암질 조직이 잘 나타나는 암석은 안산암이 대부분입니다. 역시 조면암질 조직입니다. 이런 조면암질 조직에서 사장석이라는 광물이 여기는 좀 방향성을 보이죠. 이런 방향성. 그러니까 사장석이라는 광물이 어떤 흐름이 있다면 흐름의 방향에 따라 가지고 늘어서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것이 조면암질 조직입니다. 하얀색 사장석이 작은 막대 모양으로 해가지고 막 늘어서 있는 이런 조직, 이것을 조면암질 조직이라 하고, 구독자님께서 주신 암석에서도 이런 조면암질 조직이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님의 사진으로 판정한 암석 이름은 안산암 또는 안산반암, andesite porphyry라고 판정을 하고, 암석에 보이는 이런 푹 들어가는 구조, 이것은 돌개구멍이라는 구조입니다. 암석이 만들어졌을 때 생성된 것이 아니고 그 이후에 바닷가에서 파도하고 모래 알갱이 이런 것들의 상호작용에서 홈이 파져가지고 점점 커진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하얗게 붙어있던 이것들은 조개 같은 껍질이 석회질 성분으로 된 그런 생물들의 삶의 흔적인 것이죠. 오늘은 구독자님께서 주신 사진을 가지고 돌 감정을 같이 해 보았습니다.